네, 오늘은 생강밭에 풀을 매러 왔습니다. 야, 풀을 매줘도 그냥 비 한번 오고 나면은 우후죽순으로 자라네요. 지금 이맘때 생강밭 잡초 제거를 잘해주고 웃거름을 주고 또 햇빛이 강하니까 차광막을 쳐줘야 됩니다. 오늘은 7월 말 8월 초 생강밭 관리에 대해서 몇 가지만 말씀드릴게요. 아주 땀이 비오듯이 합니다. 이쪽은 풀을 맸고요. 이쪽은 아직 풀을 매지 않았습니다. 뭐가 생강이고 뭐가 풀인지 구별이 안 될 정도로 이렇게 풀이 어마어마하게 자라버렸네요. 농부가 조금만 게으름을 피워도 <laughs> 풀들이 용서를 하지 않습니다. 제가 날씨가 너무 뜨겁고 계곡에 휴가 며칠 갔다 오느라고 밭을 안 봤더니 아주 며칠 사이에 풀이 이렇게 많이 자라버렸네요. 이맘때 빨리 해야 할 것이요, 생강밭에 차광망을 쳐줘야 됩니다. 차광망 한번 보시게요. 저는 지금 금년에 7월에 워낙 폭염이 심해서 7월 초에 이 차광막을 쳐줬습니다. 차광막의 차광률은 보통 35%짜리를 사용하는데요. 차광률 높은 걸 가지고 이 땡기고 덜 땡기고에 따라서 또 차광률도 차이가 납니다. 그러니까 차광망 가져다가 적당히 당겨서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햇빛 투과량이 맞겠고요. 예, 지금 생강 그 성장 상태를 보면요, 어떤 것은 지금 분얼 줄기가 4개 나왔고요. 또 저건 5개째 나오고, 예, 2개째 나온 것도 있고요. 이건 3개째 나옵니다. 4개, 보통 한 3개, 4개가 준대요. 우리가 생강을 5월 초나 중순에 심었으면은 6월 중순 정도 돼서 싹이 나왔을 겁니다. 지금 싹이 나오고 이게 지금 한 달 반 정도 자란 건데요. 꽤 많이 컸습니다. 자, 이 무렵에 생강밭에 웃거름을 한번 주셔야 됩니다. 웃거름은 NK비료를 주시는데요. 인산은 비료 특성상 웃거름으로 주면은 별로 식물이 흡수를 하지 못합니다. 이동성이 없으니까 뿌리 가까이 줘야 되는데요. 웃거름으로 주면은 별로 물에 녹지도 않고 이동성도 없으니까 인산은 웃거름을 안 주고 NK비료 질소와 칼륨이 든 그 비료를 줘요.
저는 7월 중순에 미생물, 우리 EM액 미생물 배양액을 농업기술센터에서 가져다가 한번 뿌려줬습니다.
여기서 잠깐만요. 우리 아저씨가 미생물 배양액을 생강밭에 뿌려주는 영상을 보면서 몇 가지 말씀드릴게요. 미생물 배양액을 작물에 줄 뿐만 아니라 깻묵 액비나 발효비료를 만들 때도 사용하면 아주 좋은데요. 시중에 판매되는 EM액, 그냥 EM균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것은 좀 비싸서 충분히 뿌려주기가 꽤 부담스럽죠. 충분히 뿌려주지를 못하고 영양제나 보호제처럼 조금씩 물에 희석해서 뿌리는데요. 그렇게 해서는 효과가 거의 안 나요. 농업기술센터에 가면 일정한 조건이 되는 사람에게 매주 60리터를 무료로 주는데요. 자세한 내용과 사용 방법은 영상 말미에서 더 말씀드릴게요. 유럽 등 다른 나라에서는 너무 비싸서 엄두도 못 내는 것을 우리나라는 무료로 공급해주니까 엄청 부러워한다고 해요. 사용 방법은 원액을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특정 미생물이 그 장소를 선점해버리면 나중에 아무리 좋은 미생물을 줘도 다 잡혀 먹어버리니까 처음부터 밀도를 높여서 줘야 해요. 미생물 공급받는 방법과 주는 방법은 뒤에서 따로 더 말씀드릴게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다시 우리 아저씨 이야기로 돌아갈게요.
그리고 별다른 걸 하지 않았는데요. 지금 밑거름을 충분히 넣어서 그런지 아주 성장 상태가 좋고 잘 크고 있습니다. 예, 또 한 가지는요, 이 풀을 매주면서 중경 배토를 해주면 좋습니다. 그건 뭐냐 하면은 생강과 생강 사이에 흙을 적당히 긁어가지고 이 흙 속에 공기를 불어 넣어주고 통기성을 좋게 해주면은 흙생 미생물도 활성화되고 생강 뿌리도 산소호흡을 하기 때문에 중경 배토를 해주고 나면은 <laughs> 며칠 지나면은 좀 눈에 띄게 자라는 게 보입니다. 그런데 생강은 한 가지 중경 배토할 때 조심할 것이 있어요. 생강은 뿌리가 천근성이어 가지고요, 이 지표면 가까이 굵은 뿌리가 자라거든요. 잔뿌리는 별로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빡빡 긁어버리면은 생강 뿌리가 상하면은 오히려 안 해주면 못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중경 배토를 할 때는 좀 떨어진 곳에서 적당히 살살 긁어주면 좋고요. 너무 빡빡 긁어서 이 천근성 생강 뿌리가 상하지 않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지금 이 정도 자라면은 예년 같으면은 중경 배토를 한번 해줍니다. 잡초도 제거할 겸. 그런데 금년에는 위에다가 볏짚 멀칭을 했어요. 풀 나는 것도 방지하고 습기도 잡아주고 하라고. 그래서 지금 중경을 해버리면은 이 집 깔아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좀 더 있다가 8월 더위가 가시고 가을 찬바람이 시작되면은 그때 중경 배토를 한번 해주면서 이 집도 한번 뒤집어 줍니다.
같은 날 같이 심었지만은 어떤 건 잘 자라고 어떤 건 이제 이 모양으로 자라고 아주 천차만별입니다. 그리고 방금 여기는 생강 종강을 심은 것이고요. 저 뒤쪽은 생강 모종을 만들어서 심었습니다. 작년에는 생강 종강 심은 거다고 생강 모종을 만들어 심은 거다고요. 성장 차이가 많이 났었는데 금년에는 별 차이가 없네요. 그 이유는 제가 여기다 생강 종강을 심으면서 볏짚 멀칭을 하고 그 위에 부직포를 덮어 가지고 보온을 잘 해줬습니다. 그래서 생강 종강이 땅속에서 있으면서도 충분하게 보온이 되니까 싹이 좀 빨리 텄어요. 근데 저기 뒤에 생강 모종을 만든 것은요, 제가 집안에 둘 곳이 없어 가지고 집 밖에 뒀다가 저녁에는 현관에 넣었다가 하다 보니까 작년하고 모종 크는 것이 비슷하게 컸습니다. 모종을 만든 것은 작년보다 한 달 먼저 만들었는데요. 모종 싹이 나와서 밭에 옮겨 심기까지 별 차이가 없었어요. 그래서 생강은 모종을 만들어도 집 따뜻한 곳에 두고 보온을 잘 해줘야 빨리 크지, 밖에 놓으면은 별무 효과가 없겠습니다. 이건 중생강입니다. 중생강은 원래 중국에서 들어온 종자죠. 우리 토종생강하고 중생강하고 같이 심으면요, 토종생강은 이렇게 좀 작고 중생강은 이렇게 큽니다. 그리고 토종생강은 잘 키우면은 이 분할된 줄기가 한 70개, 80개가 나오고요. 이 생강은 한 40개 정도, 40, 50개 정도 나오는데요. 이 중국산 이 생강이 좀 맛이 순하고 약간 단맛이 있고 커요. 그래서 까먹기가 좋고, 토종생강, 이건 토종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요. 이 토종생강은 매운맛이 강하고 또 알이 작습니다. 그래서 우리 소비자들이 이 중국 종자 이 생강을 선호합니다. 보통 소생강, 중생강 그러는데요. 저도 키우다 보니까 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모든 농작물이 신토불이 신토불이 우리 걸 좋아하는데요. 생강만큼은 좀 <laughs> 예외 같습니다. 예. 여기는 완주군 미생물 배양센터입니다. 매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미생물을 공급하고 있는데요. 그 미생물 배양 정도, 여기서 지금 클로렐라 광합성균 혼합균을 받습니다. 저는 광합성균 20m, 그리고 이 혼합균 20m를 받았습니다. 이걸 이제 텃밭에 뿌려줄 건데요. 이 미생물 효과가 아주 대단합니다. 그 미생물 효과를 본 기침 동생이 아주 미생물 애처문자가 되어버렸는데요. 오늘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농업기술센터에서 미생물 배양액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은 농업경영체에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300평 이상 경작을 하면 농업경영체 등록을 할 수 있어요. 자격이 안 되면 주변 사람들에게 나누어 달라고 하셔도 됩니다. 우리 아저씨는 1년에 3000리터 정도 사용할 수 있는데요. 200리터도 사용하지 않아요. 주변 사람들이 2000리터 정도 가져다 썼는데 금년에는 조금 더 사용해요. EM균을 이만큼 구매한다면 아마 몇 천만 원은 될 거예요. 대도시에서는 주민센터에서도 무료로 나눠준다니까 잘 이용하세요. 미생물 배양액은 가져오면 바로 사용하세요. 살아있는 균이라서 배양장을 떠나 시간이 지나면 점점 사멸하니까 빨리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미생물 배양액은 관주를 하거나 엽면 시비를 해주는데요. 가능하면 원액으로 주는 것이 효과가 확실해요. 토양에 많은 미생물들이 선점하여 살고 있는데 거기에 정착하려면 인해전술로 밀어야 기존 미생물들을 쫓아내고 정착할 수 있습니다. 미생물에 대한 이야기는 길어지니까 다음에 영상 한 편으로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EM액 사용에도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남대학 김길영 박사님이 제주도 감귤 농장주들을 상대로 강의한 영상이나 현해남 박사님이 농사로의 만화로 올린 자료를 한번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